이번 시간에는 바나나를 꾸준히 먹으면 나타나는 몸의 변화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바나나가 좋은 이유. 포만감 유지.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 급등을 완화하고 배고픔을 줄여줍니다. 칼륨 공급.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고 고혈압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저항성 전분. 덜 익은 바나나에는 저항성 전분이 포함되어 있어 소화와 흡수가 느리고 혈당 조절에 유리합니다. 바나나의 다이어트 효과. 포만감 유지. 바나나는 식이섬유 특히 펙틴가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배고픔을 억제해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천연 당분으로 에너지 공급. 운동 전후 섭취하면 즉각적인 에너지를 제공하여 체중 감량 중에도 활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소화 및 변비 예방. 섬유질과 천연 프리바이오틱스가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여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를 꾸준히 먹으면 나타나는 몸의 변화 10가지. 1. 소화 기능 개선. 바나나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프리바이오틱스가 포함되어 있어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줍니다. 2. 에너지와 활력 증가. 바나나는 탄수화물과 천연 당분 포도당, 과당 2 풍부해 신속하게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특히 운동 전후 먹으면 피로 회복과 활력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3. 혈압 조절. 칼륨 함량이 높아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4. 면역력 강화. 바나나에는 비타민C가 들어있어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 체계가 강화됩니다. 항산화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손상을 줄입니다. 5. 기분 개선. 바나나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어 기분을 안정시키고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스트레스와 우울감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6. 체중 관리. 섬유질로 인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게 되어 과식을 방지합니다. 적당히 섭취하면 건강한 간식으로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7. 피부 건강 개선. 바나나의 비타민C와 비타민 A는 피부를 촉촉하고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항산화 작용이 피부 노화를 예방합니다. 8. 근육 경련 완화. 바나나의 칼륨과 마그네슘은 근육 기능을 개선하고 경련을 예방합니다. 특히 운동 후 근육 피로를 줄이는 데 유용합니다. 9. 혈당 조절. 적정 섭취 시 적당히 섭취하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바나나는 저항성 전분 특히 덜 익은 바나나에서 발견됨을 포함하고 있어 혈당 급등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10. 심혈관 건강 개선. 칼륨이 심장의 전반적인 기능을 지원하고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꾸준한 섭취는 심혈관 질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나나를 꾸준히 먹으면 나타나는 몸의 변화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